자, 핸드폰, 핸드폰 빨리 준비하세요.
와. 와, 진짜 귀엽다.
경, 디오 씨, 아니 디오 씨.
자, 이게 이게 벌칙이래요.
자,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이 잠옷을 입고 다음 의상 갈아입기 전까지,
어.
전까지입니다.
근데 잘 어울린다, 둘 다.
이건 벌칙이 아니고 저거 아니야? <laughs> 뭐 떨어졌다.
특혜. 공룡삥.
어, 그러면 이거 입은 김에 그 공룡 소리 한 번만 내주세요.
네?
공룡 소리요.
옛날 옛날 카이 성대모사 왜
그럼 경수랑 잘 어울리네.
경수 경수 매일 잘 때 이렇게 입고 잔대.
<laughs> 경수 이렇게 입고 테니스 왕자 보고 있어.
그리고 울고 <laughs>
아니 근데 그 테니스 왕자는 언제까지 얘기하는 거야?
내가 어제 그저께도 경수한테 얘기했거든요.
이렇게 입고 테니스 왕자 보다가 울면 운다고? 울면 울면서 잠들어? 그런 느낌?
안 그래요, 안 그래요.
자, 그러면은 다음 코너를 진행해 볼까요?
네.
그렇지.
좋습니다.
좋습니다.
그러시죠.
뒤에 보시면 이게 마이크 스탠드가 세팅이 되어 있는데.
네.
이게 왜 있을 것 같아요, 여러분? 저희도 모르겠어요.
어 저희가 어 저번 활동할